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오며 가며 많이 들어보신 표현일 수도 있는데 메시지를 공격할 수 없다면 메신저를 공격하라는 용어가 있어요. 저도 좀 여러 번 쓴 적이 있죠. 어떤 주장에 대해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파쇄하기 힘들다면 그 주장을 편 사람을 공격해가지고 그 주장도 같이 부정하는 효과를 내는 겁니다. 이러한 논법은 약간 양날의 칼이에요. 만약 이 메신저를 공격하는 게 팩트에 기반한 것이라면 정상적인 분별 중 하나가 됩니다. 그런데 그 공격이 거짓과 음해에 의한 것이라면 이것은 그야말로 허탄한 풍설을 퍼뜨리는 거고 타인을 해하기 위해 거짓 증거하는 크나큰 죄악이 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모함 또는 참소라고 해요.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사탄이 그럽니다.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 앞 어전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이니 이런 짓이 어디 딴 데서 나온 게 아니라 사탄 마귀의 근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성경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에 의지하여 값없이 죄 사함을 받으며 우리는 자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전적 타락한 죄인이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정하여 택하셨기에 구원받았다 라는 이 은혜의 복음은 초대교회 이래로 인류 역사 내내 이단 사이비들의 참소와 공격을 받았어요. 외부의 이단 사이비는 물론 내부의 대적들 또한 이 진리를 뿌리 뽑고 부정하고자 참 신령과 진정을 다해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아시다시피 초대교회는 온갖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간 끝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공인되었지만 로마 카톨릭의 배도로 인해 1000년이 넘는 압제의 세월을 또다시 겪었습니다. 이 교회의 탈을 쓴 배도자들로 인해서 은혜의 복음은 소멸되고 행위 구원과 배도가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휩쓸어갈 무렵 마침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마르틴 루터와 요한 칼빈 두 종이 일어섰고 초대교회의 근본 복음을 회복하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의 시작을 알렸으니 이 사건을 일컬어 종교개혁이라 합니다. 종교개혁은 로마 카톨릭의 배도와 압제를 떨쳐내고 정통교회의 회복과 부활을 알린 신호탄이었고 이후 감리교회, 침례교회를 비롯해 8대 교파로 분리되긴 하지만 그 중에 장로교회는 단연 종교개혁의 선봉이었어요. 개혁주의라는 명예로운 이름이 그들에게 주어졌던 겁니다. 사실 교회사라고 하는 건 돌려 말하면 장로교회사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또다시 사탄 마귀들은 미혹의 손길을 뻗쳐 이 재건된 복음의 진리를 뽑아내려 공작을 폈으니 구원은 각자의 자유의지에 달렸다는 행위 구원의 사설과 더불어 종교개혁의 기수인 루터 칼빈에 대한 온갖 더러운 음해와 비난을 뿌려대었습니다. 메신저를 공격하여 메시지를 더럽히는 수법 그대로 루터와 칼빈에 대한 온갖 악선전과 음해들이 허다하게 나돌았고 아무리 그럴듯하게 포장해도 그 결말은 종교개혁을 부정하고 은혜의 복음과 구원의 확신을 잘못된 교리, 거짓된 신학으로 몰아가려는 겁니다. 오늘은 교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다소 역사적인 소재로 여러분과 나눠볼까 해요. 그 두 사람에 대한 비판이 어째서 그 정도까지 중대한 일이냐 의아하실 수 있지만 은혜의 복음을 재건한 대역사인 종교개혁을 이끄는데 하나님께 쓰임받은 종들이잖아요. 거짓과 음해로 던져진 비난은 결국 하나님을 향해 던지는 모독과 폐악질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루터와 칼빈의 교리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만 빼면 전부 비성경적이다라는 주장이 있죠. 이거 사랑침례교회 정동석 목사도 이런 주장했던 것 같은데 행위구원, 알미니안주의를 표방하는 계열들이 꼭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라고 하면서 꼭 사이에 뭘 집어넣어요. 꼭 행위와 의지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까지야 학문적 일이니 각자의 생각이 다르다 볼 수도 있지만 아예 정말 되도 않은 음해를 뒤집어 씌운 것들이 있거든요. 마르틴 루터에 대한 비판들 중에 대표적인 것은 그가 극심한 반유대주의자이며 유대인들을 추방하고 죽이고 회당을 불태우는 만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세례파라고 불리는 이 교파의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였다라는 주장이에요. 나름 교회사나 이제 루터 본인의 저서를 인용해서 던지는 주장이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면 이렇습니다. 그 시절의 반유대주의는 루터만이 아니라 유럽 전체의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20세기 초까지 유대인 차별과 핍박이 이어졌고 그 절정이 히틀러의 그 홀로코스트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요, 유대인들 자업자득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로 보내면서 그 피를 자신들과 자손들에게 돌리겠다는 셀프 사형 선고를 내린 업보입니다. 그 와중에 루터는 드물게 이 유대인들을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우호적으로 다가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틀어졌냐? 유대인들이 끝내 예수님 영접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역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에 우호적인 감정이 더 큰 분노로 다가온 거예요. 더더욱 큰 반감을 가졌을 겁니다. 루터가. 재세례파라는 건 좀 생소한 명칭이지만 종교개혁 시절의 소수 세력의 교파였는데 자유의지가 없는 어린아이의 유아세례는 인정할 수 없으니 세례를 다시 받아야 한다라는 주장. 그래서 재세례파입니다. 이들은 철저하게 본인 자유의지에 의한 신앙을 강조했던 무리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이 당시에는 교리 문제로 칼부림 나는 시대였어요. 지금 기준으로는 아니 그것 때문에 그렇게까지 한다고? 진짜 이상하네? 이렇게 했지만 그 시절에는 그게 상식이었어요. 같은 시기 조선시대에도 유교 학파 간의 대립으로 서로를 뭐라 그랬습니까? 사문난적으로 몰아가지고 숙청하지 않았어요? 그거 생각하면 됩니다. 다만 루터가 핍박하고 죽였다라고 하면 명백한 거짓인데 루터는 죽을 때까지 그 어떤 세속적 권력이나 힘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루터가 죽을 때까지도 루터파들이 독일 각지에서 카톨릭으로부터 탄압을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루터가 재세례파를 핍박했다고 하는 측에서 절대 얘기하지 않는 진실은 카톨릭이 재세례파를 10,000명 단위로 학살할 때 개신교회는 재세례파를 교화 대상으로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왜 그렇게 토벌을 할 수밖에 없었냐? 그 재세례파들이 무력으로 폭동을 일으켜 난리를 쳤기 때문에 개신교회를 지지하는 영주들이 자기 영지에서 일어난 그 폭동을 토벌하고 진압한 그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그걸 마치 어거지로 핍박하고 학살하듯이 말한다면 심히 곤란하지 않습니까? 일단 팩트가 아닌데. 결국 루터가 저질렀다는 그 무슨 갑질들은 시대상에 비춰볼 때 충분히 근거와 명분이 있었습니다. 특히 루터 본인이 직접 주도하여 저지른 것처럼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에 해당한단 말입니다. 루터도 그렇지만 이보다 더 사악하리만큼 섬뜩한 음해에 시달리는 인물은 요한 칼빈입니다. 제네바를 다스리면서 종교국을 장악해 엄청난 종교재판을 벌여 5년간 58명을 교살하고 참수하고 화형으로 학살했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수많은 제네바 시민들을 자신의 교리를 믿지 않았다는 이유로 핍박하고 잔혹하게 고문했다 그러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민간인 사찰은 물론 사생활과 갖가지 여가와 놀이들도 금지하고 따르지 않으면 고문하고 죽였다라는 설명도 함께 말이야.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내용들에 대해서. 칼빈의 만행, 칼빈의 실체. 신천지에서도요, 대대적으로 칼빈의 죄상에 대해 떠들고 있어요. 왜? 그래야 한국교회 주류를 이루는 장로교회를 교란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감리교회, 침례교회, 또한 특별히 킹제임스 유일주의를 외치는 성경침례교회, 대놓고 칼빈을 향해 쓰레기 취급을 서슴지 않고 있어요. 루터 칼빈 바로 알기 뭐 이러면서. 하도 이런 주장들이 떠돌다 보니 아예 장로교회 일각에서도 칼빈에 대해 똑바로 알아야 한다며 이것들을 인용해 비판하는 지경인데 정말 유감스럽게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칼빈이 저질렀다는 그 모든 죄상들은 거슬러 올라가면 그와 동시대에 제네바에서 칼빈과 동역하며 그의 추천으로 학교 교장까지 했다가 직책에서 잘리고 쫓겨난 세바스티안 카스텔리오라는 사람의 기록입니다. 이것이 그 당대에도 책으로 출판됐었다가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묻혔고, 이거를 400년 후에 유대인 작가 스테판 츠바이크라는 사람이 인용해서 정리한 책에서 이 모든 칼빈의 만행이란 것들이 유래한 겁니다. 또한 1908년에 편찬된 카톨릭 백과사전이라는 책에도 일부 인용돼서 기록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게 끝입니다. 칼빈과 같이 일했다가 역량 미달로 강퇴당하고 앙심을 품은 사람의 글, 그 글을 인용한 책, 그 글을 참고한 카톨릭의 기록물, 그 외에 어떤 공식 역사 기록에도 칼빈이 저질렀다는 학살과 폐악질은 나와있지 않습니다. 알렉산드로 뒤마의 소설 삼총사에도 등장하는 프랑스의 재상이 있어요. 실제 인물인데 그 프랑스의 명재상이자 카톨릭 추기경인 리슐리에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프랑스의 위인입니다. 이 리슐리에는 집권 중에 프랑스의 개신교도들, 위그노들을 토벌하고 뿌리 뽑으려 했고 거의 성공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무력 토벌과 동시에 그런 위그노들을 뿌리 뽑기 위한 공작의 일환으로 뭘 했냐? 종교개혁의 대표자인 칼빈의 죄상과 부정부패, 비리 내역들을 널리 수집했던 겁니다. 그것을 통해 칼빈을 쓰레기로 몰아가서 위그노들로 하여금 개신교회에서 탈퇴하게 만들 수작이었던 거야. 그런데 그 작업의 결과는 혐의 없음이었습니다. 털어서 먼지 한 알로 있겠나 싶어서 털어봤는데 먼지가 안 나왔다는 거야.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칼빈의 학살과 폭정에 대해 기록한 이 카스텔리오의 글이 당대에 출판돼서 존재했는데도 리슐리에는 그 책을 참고하지 않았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 자, 그리고 후대에 이제 계몽사상가로 일루미나티의 창립자 중 하나인 볼테르도 카톨릭과 개신교를 막론하고 교회의 죄상과 악행들을 수집해 책을 써서 교회 비판의 근거로 삼으려 했습니다. 거기에도 칼빈이 저질렀다는 학살과 폭정들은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카스텔리오의 책 내용 1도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자, 리슐리에와 볼테르가 왜 그 책을 인용 안 했을까? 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 책 자체가 전혀 팩트가 아닌 요즘 말로 가짜뉴스, 거짓으로 음해하는 소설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거 인용했다가는 되려 역풍 맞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사기꾼으로 몰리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거 인용했다가는.
이게 팩트입니다. 종교 재판을 저질렀다는 그 무슨 종교국은 목사와 장로들로 구성된 노회 조직인 종무국이었어요. 이들은 종교 재판은커녕 행실에 어긋난 성도를 권징하고 성찬 참여를 금지하는 것이 최대의 처벌이었습니다. 원래 이런 기관이 원래 노회나 당회에서 이거를 해야 돼요. 각 교회에서도. 근데 제네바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교회 조직처럼 돼 있던 신정국가였기 때문에 당회 노회가 이런 역할을 했던 겁니다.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응? 그렇지만 이게 끝이었다니까. 성찬 참여 금지. 너 당신 앞으로 교회 나오지 마세요. 회개할 때까지. 이게 끝이었단 말입니다. 모든 권력과 특히 재판하는 사법권은 당연히 제네바의 시의회가 쥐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들은 나름 종교 분리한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종무국의 구성원들, 목사와 장로들이 현실 정치에 참여하는 것도 금지했어요. 심지어 그 종무국 임기 동안 투표권도 박탈했습니다. 이랬단 말이야. 그리고 뭐 자유로운 여가생활과 뭐 즐기는 걸 막았다? 그 도시의 그런 엄격한 풍습은 종교개혁 이전 카톨릭 때부터 그런 겁니다. 종교개혁 전부터 원래 그랬어요. 그 도시가. 풍토가 그래서. 그리고 종교재판이란 것도 카톨릭이 다스렸던 1531년까지가 마지막이었어요. 그 이후 종교재판의 기록이 없습니다. 칼빈이 제네바에서 사역을 시작한 것은 1534년부터 마지막 종교재판이 있은 후 3년 후부터입니다. 그는 1564년에 소천했는데 칼빈의 지지자들이 시의회를 장악한 게 1555년, 칼빈이 제네바 시민권을 취득한 게 1559년입니다. 죽기 5년 전에 겨우 시민권 받은 마당에 무소불위의 권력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학살과 폭정이란 말이 무색하게 칼빈이 제네바에서 사역하는 기간 동안 제네바 인구는 13,000명에서 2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그의 사역지 어디를 둘러봐도 칼빈에게 학살당하고 고문당하고 종교재판을 당했다는 사람들의 이름이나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칼빈에게 억울하게 죽임당했던 이름 없는 성도들을 추모한다라는 내용의 비석 하나조차 없습니다. 왜? 역사를 성자가 기록하기 때문에? 아니요. 역사는 성자가 기록하는 게 아닙니다. 살아남은 자와 그 후손들이 기록하죠. 칼빈에게 순교당했다는 58명, 그들의 유가족들과 형제 자매들, 후손들 그 누구도 내 가족, 내 친척 아무개가 칼빈에게 죽임당했다 라는 증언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없었으니까요.
진실은 결코 숨겨지지 않는 법인데 그런 일이 없었다면 당연히 나오지 않는 거죠. 이것이 명백한 진실이고 팩트이고 조금만 찾아보면 이미 만천하에 다 드러난 사실임에도 눈을 감고 귀를 막고 그저 종교개혁을 부정하고 은혜 복음을 짓밟기 위해 신앙 양심을 속이고 거짓 증거하는 자들은 대체 뭡니까? 감리교회, 성경침례교회, 신천지, 그 외에도 무수한 이들이 부화내동에서 종교개혁의 기수들을 향한 음해와 비난을 퍼붓고 있는데 왜 이런 쓰레기들을 들어쓰셨냐고 하나님께 죄를 묻고 싶으신 겁니까? 저들이 주도한 종교개혁은 잘못되었으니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는 존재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싶은 겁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그 모든 음해와 오해와 거짓 증거의 전말이자 진짜 진실입니다. 우리는 초대교회의 근본 복음을 되살리고 로마 카톨릭의 압제를 떨쳐낸 종교개혁의 후손들로서 그 모든 역사와 쓰임받은 종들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돌려 말하면 종교개혁을 부정하고 루터와 칼빈 등 종교개혁의 기수들을 음해하는 자들을 우리는 반드시 믿고 걸러야 됩니다. 믿고 걸러야 돼. 무조건 걸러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교파와 교회와 사역자 치고 과연 성도로 하여금 구원의 확신을 올곧게 갖게 해줄 종이 있을 것 같습니까? 전혀요. 근본을 부정하는 자들은 그 후손이 될 자격도 없습니다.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의 근본이 된 종교개혁을 부정하는 자들은 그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의 후손이 될 자격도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쓰실 만한 자들을 쓰셨고 그 종들 또한 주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사명을 다했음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날 우리도 그 모든 선조들, 선배들의 뜻을 이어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은혜의 복음을 굳게 붙들고 또 새겨야 하겠습니다.